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그 잭스나 그라가스 관계도 중요했지만 저는 이 bottom 쪽에서 서폿이 많이 밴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노틸러스의 존재감을 좀 많이 의식한 것 같아요.
예.
투원딜 입장에서 노틸러스 폭내가 달려있다고 가정하면 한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었거든요. 그 부분을 사전에 차단해줬고 역시나 투원딜 후반 가면 센 거는 자명한 사실이죠. 이 세주아니를 뺏어오는 전략을 했잖아요.
네.
세주아니를 바탕으로 한 초반 라인 주도권을 잘 챙겨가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예전에 루나비 메타 할 때는 이 루시안이 앞으로 대시하냐 아니냐로 좀 게임 주도권을 판가름 냈다면 요즘 이 트리스타나 나오면 트리스타나가 앞점프하냐 아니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자체가 요즘 티어가 되게 높긴 했었어요.
그렇군요.
예.
현재 연성 중입니다. 일단 영재도 자리 잡았고요. 아, 막 불었는데요.
일단.
들어가서 과감하게 정화 빼주고 근데 안딜이 빠져나올 수 있나요?
예. 근데 들어갔다가 데미지도 많이 먹었고요.
근데
태윤이 그리즐리 합류.
아니 잠깐만. 예.
마오카이 와요.
아니.
마오카이 와요.
이게 그리고 다음 땡겨.
큐점멸 가능한 상황.
아, 땡.
그리고 아니
큐점멸.
그나마 영재.
그나마 커버를 어떻게 와 이게 진짜 천만 다행입니다.
예.
<laughs>
드래곤 쪽인데 어쨌든 이제는 세주아니가 6렙이거든요.
그렇죠.
마오카이는 아직 5렙이에요.
예.
시간 소모가 많았기 때문에 세주아니가 1렙 높은 채로 나왔어요.
예. 나 6렙이야? 나 6렙이야.
그러면 빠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반대쪽을 아래쪽을 노렸어요.
역으로 아래쪽.
6렙이야.
앞에 맞았어.
역으로
앞에.
예. 기절 바이퍼!
노리면 와우!
바이퍼 잡았습니다. 예.
영재!
자, 6렙발 제대로 받았죠.
5살 때 두두만 순간이동이 있는데
자, 마오카이 거의
근데
있죠.
왔고요.
네, 이게 헤르메스라 좀 튼튼하긴 하거든요.
궁극기 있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주두도
뭐라도 빼라. 뭐라도 써라.
예. 아, 뒤를
뭐라도 써라.
끌고 오고
당겨버렸어요.
뭐라도 써. 예.
점멸 썼고요.
이거 뭐 왔는데 전멸이라도 못 빼면 너무 아쉬웠죠.
아, 그럼요.
이게 실제로 전령을 주더라도 bottom을 고속도로 내버리면 그것도 괜찮거든요.
아, 그렇겠죠. 그래서 전진하는 모습이고요.
예.
지금까지는요.
앞에 정화에 돌풍 썼고
일단은 근데 이게 상황이 잭스가 없거든요.
안딜 위치 좀 불안해 보이고
예.
그라가스 합류.
근데 빠질 수만 있으면 예, 어쨌든 드리블만 되면
그렇죠. 거리 안 주면 됩니다.
bottom 밀어요.
예.
예, 잭스는 크는 거니까.
맞습니다. 지금 돈 차이도 벌려놓습니다. 그러니까요. 전령을 설령 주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잭스가 이미 1차 타워를 철거했기 때문에 싸움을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잭스 합류.
예, 근데 이게 지금 속도가 자 이러면은 한번
예. 그라가스 불꽃도 왔습니다.
아, 그렇죠.
막아볼만 하거든요.
빙하 감옥도 아직 있고요.
막아볼만 해요. 예.
아니 bottom 타워를 밀고 설마 전령까지 먹는다면 광동?
이야, 광동 프릭스 운영이
와, 광동 매직.
예. 와, 한화생명이 뺐습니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저게 패치되고 나서 예, 그래서 냄새를 잘 맡았는데 불독이
예, 예. 설마 오히려 역으로?
예,
예.
역으로
예.
넘겨주고
튕기고요.
일단은 근데 뭐 그나마 아군도 근처에 있긴 하니까
레오나도 옵니다. 예.
그리고 트리스타나 뒤, 트리스타나 뒤,
근데 이게
점프요.
앞점프 트리스타나.
아니
데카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역으로
그러면 아니 이게 상황이
예.
하지만 태훈도 와서
일단은 두두 왔어요.
일단 친구들이 한화생명이 좀 멀긴 멀어요.
예. 아, 그렇죠. 바이퍼가 더 있죠.
근데 이제 바이퍼가 도착을 했을 때 이제 바이퍼 도착.
예, 바이퍼 한번 피하고 제카. 예.
바이퍼 쌍포.
네.
아, 여기서 그리즐리 버텨주고요.
그러면서
잭스.
진격 갑니다, 두두.
아, 네, 한번 튕기고 근데 제카를
네.
제카.
잡으며 그리고 바이퍼가 때리긴 하는데 아직 데미지가 부족하거든요.
오, 제카 커트. 예.
예.
바이퍼 풀픽이란데 싸울 각이 거기서 그리즐리까지
그리고 이러고 나면
그리즐리.
가자. 광선 프릭스.
물론 예, 일단
예, 쫓아가서
들어갔어. 이런
이거는
점멸 쓰고 들어갔는데요.
전면 없어요. 바이퍼 전면.
발언을 막아보려고 한 건데 세주아니 잡아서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예.
예. 그리고 잭스가 돕니다.
바로
오.
아지르 카이사.
치면 소리도 나온다. 바스트 바스트 바스트
예.
그럼 최대한
그러면 제 라이프 킹게디거든요.
바스트.
전방에 아, 트리스탄 아래쪽.
이거 그냥 술통이라도 한번 던져보나요 그냥?
예.
아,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예. 이거 오, 이거 바론까지 듭니다.
와우. 아.
자, 그 길은 태훈에게 갔고요. 또 그리즐리가 쫓기고 있네요. 반대쪽에 두두가 도망갈 수 있네, 그리즐리.
그리즐리 좀 위험해 보여요.
지금 마오카이가 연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꼬였을 때 마오카이 모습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요즘 마오카이들이 맨날 힘이 빠질 때가 많아가지고 뭔가 내성이 어느 정도 있고
예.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술통 폭발이 빠졌으니까 들어가서
갑자기 들어가서
이니시를 그냥 포탑 끼고 다이브를.
밀고 들어가고
예.
근데 이게 어쨌든
두두 반격 치고
자, 밀어내기.
포탑이 있어서 와우 이거를 툭툭툭툭
아지르가 다 찔러요. 아지르.
아, 달려들어 두두.
그리고 들어가고 그리고 포탑을 깨버려.
아, 두두가 반격.
예. 그리고 와우.
그러면서 바이퍼를 바이퍼 실패.
아니 바이퍼 따르고 역으로
제카 실패.
근데 그 과정에서 카이사가 잡히긴 해가지고요.
어? 예. 아, 그렇군요.
예.
아지르 체력 상황 안 좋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용 타이밍이랑 겹쳐서 예.
순간이동
빨리 이동하고 있습니다. 트리스타나 불피거든요.
예.
혹시는
이게 한화생명 입장에서 상대 용 템포를 끊으면은 또 그것도 기분 좋을 수 있거든요.
예, 용막 출근. 태훈 아웃 상태.
아 사실
나갈 수가 없어요.
들어가요?
세주를
밭을?
세주아니 녹여보자?
예.
날개 펼쳤으니까
예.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만 반피 빼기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나 세주아니야.
예.
원딜 3코어 떴거든요.
그렇죠. 이제 쌍포가 3코어가 다 갖춰졌기 때문에 이제는 뭐 세주아니라고 해도
이제 치고 나와요.
오.
때리면 잡을 수는 있어요.
그래요?
예. 아 물론 당연히
아주 앞장서긴 하는데요.
먼저 싸웠어요.
일단은
이강하모.
그리고 아지르 먼저 포커싱.
예. 그리고 잭스가 생각하고
아지르 포커싱하고
일단 밀어버리긴 했습니다만.
들어가고 예. 네, 뒤에서 이제
뒤쪽에
네, 두두가.
잭스도 오고 예.
잭스,
아, 두두 빠지고요. 전진 두두.
파고들고 안으로 들어가면서 핑퐁하고
네, 쌍퍼를 잡아야 됩니다.
바이퍼.
태윤 진입!
그러면서 태연이 들어가면서 와우 날아가면서 핑퐁하고 핑퐁 핑퐁
태윤 진입! 점프! 태윤! 자, 태윤 일단은 흡수! 아, 여기 조금만 더 백으로 제가
두두가
버티면 여기서 게임 끝낼 수도
아니면 전진! 예!
다
있기 때문에
거의 다 왔어요!
잡아요. 쫓아가.
광선 브릭스! 야, 두두 진입!
어디
제가
근데
갔어?
예! 오!
킹겐이 으라차차 킹겐!
4대4가 됐어요?
여기서
예!
예, 싸우고 있어요.
자, 바로 다음!
다음 한타예요.
일단 바로 치면서 뒤쪽 포커싱.
그렇죠. 이게 둥지에 갇히면은
네!
대자리 마크.
일단 그러니까 밀고 나오는데
대대마서 밀고 나오면서 땡겨잡고요.
두두를 먼저.
두두 쪽!
일단 잭스다 보니까 버티고
이제 이러면 두두 들어가고.
예!
근데 이러면은 영재 버티고 두두 버티고 그리고 라이프 체력 라이프는
쌍퍼가! 아, 점프! 라이프 체력 없어요!
일단
예
아예 없어요!
그래서 사상자.
거의 근데 같이 또 때리고
나 올려 맞아 죽게 생겼어요!
월광 포화.
월광포가 빗나가고요!
와우 날아가 근데 여기서 태훈의 저격
대신 진입 불독! 불독 들어갔다 전사! 예! 더블!
완전 실피 많거든요.
일단 상대를 밀어내긴 했는데
예, 한화생명 체력이 없어요.
또 아직 안 끝났는데.
근데 상대 그리고 뒤에
바람도 녹아주고.
그라가스도 한 번 더.
그라가스, 뒤에 그라가스, 뒤에 그라가스.
그라가스 한 번 더. 그라가스 한 번 더.
아, 폭탄. 아, 술통.
그라가스 딜이 좀 나옵니다. 딜이 좀 나와요, 그라가스.
예. 와.
와우! 다시 한번.
무조건 달리죠.
그렇군요.
예.
아지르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예.
이게 바론을 막을지 사용을 갈지 선택해야 되는데
체력이 속도가 꽤 나오는데요.
막으려는 선택 네.
그럼 이 다음.
막으려는 움직임.
예, 이러면은 예.
근데 아지르가 없다. 아지르 곧 와요.
근데
아지로 와요.
아주 안 오는 게 아니라 새끼야.
두두 두두 두두.
일단 반격 타이밍.
예.
반격 뛰고 천천히 조여가는 상황.
그리고 레오나고 근데 이러면서 오지마.
야, 대세르마스가 또 나오네요.
근데 이러면은 드래곤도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튀어, 튀어, 튀어. 예.
근데 한화생명의 턴상 턴을 길게 써가지고 드래곤까지 욕심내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아, 그럼 밧줄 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광동.
어우.
오, 예. 공추적자 쓱 피해줍니다. 하도 많이 빠져서.
근데 이러다 보면 장로도 이제 나와서
예. 야야, 근데
일단 근데
빌어주세요.
텐데.
빌어주세요.
예,
공룡에 걸렸어요. 아, 근데 이분들 레오난데요.
일단은 지금은 탱커도 이제는
앞에 때려, 앞에 때려, 앞에 때려요.
데미지가 들어가나요?
앞에, 앞에.
이제는 예, 그래도 그리즐리가 아니 이제는 예외가 없다니까요.
데미지가. 한 명 잡았어요. 영재 점사. 그러네요.
어차피 탱커들도 샌드백이에요.
아니, 세주 레오나한테 체력이 빠지네요.
예.
예전에 그 세주아니가 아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장로 맛있겠다. 장로 먹으면 바론이 공짜 1+1.
그럼요. 일단 1순위는 장로죠. 하지만 장로 쉽게
근데
그럼 도저히 못 준다.
영재가 없는데요.
그럼 못 준다.
그리즐리가 체력을 좀 적긴 한데 그래도 그냥
예.
위쪽으로
버스트하며
아,
두두 상류
이거를 막아보나요?
정글러가 없는데 그러면 예,
이거를 일단
막아볼 생각이죠?
절대 둘 수 없다.
그리즐리,
그리즐리가 체력이 아래로 일단 서포 정글.
그레들리가 아래로 한명 묶고
아, 이게 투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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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원딜.
그리고 다시 제카가 그러면서 때리고 그러면서 장로 쪽을 일단 불도
예, 토스
앞에 일단 초시계.
그러면서 앞에 근데 핑퐁 하며
마불 전사.
아니 이러면
다시 맞고
예, 아,
투원딜.
근데 끝나면
바이퍼를 두두가 바이퍼를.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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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와, 이거 누가 이기는 거죠?
근데 다시 밀고 아래 아직 포 하나가 남아있어요.
예, 아, 혼자 남았어요. 폭탄. 아, 예, 예, 그 쫓아가도 되고 아니면 장루를 쳐.
포 하나가 남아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치자 일단 치자. 근데 세주가
근데
영재
뛰어오거든요.
세주가 와요. 세주가 와요.
딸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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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려라, 기다려.
잭스는 그라가스가 맞고 이쪽은 세주아니가 혹시 들어가서
예,
장로스티가
그러면 인원 배분이 되는데 하지만 영재, 아, 포기하잖아.
만약에 영재는
광동 불어라, 광동불.
영재는
예, 영재는
5살 때부터
5살 때부터
포기하잖아요. 영재 빨간 팀입니다.
게임 끝나니까
예, 브레스 발동하면 안 됩니다. 브레스. 오, 이게 일단 불 더 피해야 됩니다. 예.
네, 잭스를 미드로 파견을 하긴 했는데 본대 치고 나와요.
이러면 한화생명도 예, 한화생명 열받지 않나요?
왜, 아 이게
잭스가 없어요.
너네 잭스를 빼?
원딜이 둘인데.
그래도 잭스를 빼?
근데 왔고 그러면 뒤로?
뒤 퇴로.
네
아, 퇴로 다친, 아, 퇴로 아닙니다.
근데 이제 두두도 뒤로 돌기에는
무서워요.
예.
상대 화력이 너무 세서 무서워요.
그렇죠.
그리고 bottom wave는 한화생명 쪽으로 웃어주고 있습니다.
아, 웨이브 다시 들어와요.
이제
아직 30초.
후반 가면은 왜 미니언들이 그냥
달려들었어요.
아지르.
아!
이러면 내가 안딜
네,
쫓아가면
표정
제까지 인입.
포가 때립니다. 포가 때립니다.
네,
포가 뛰어요. 포가 뛰어요.
포가 때립니다. 포가 뿡뿡 포들이 때립니다.
아, 더블 킬 제카. 아, 역제 죽었습니다.
뿡.
두두도 못 버티겠죠. 두두가 예, 두두는 살아서 싹둑이죠.
하나 전차가 불을 뿜기 시작했어요.
그렇군요.
불을 뿜습니다.
네, 그러니까 뿌 소리까지 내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 아, 두두 하나 잡았으면 나도 안 돼. 목숨 두 개. 아, 넥서스를 깨면서.
자, 마지막 1대1.
야, 이거 죽여라. 아, 일기토 한번 해볼게.
치즈.
치즈.
풀 그냥 무조건 아지르 그냥 봐도 된다.
아.
잭스 내가 마크 해줄 수 있어. 야, 아지르 먼저 봐도 돼.
내가 나 이번에 아지르 각 한번 볼게.
공 깔아도 돼.
본다 본다 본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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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지르 왔고. 공 찍어놨다. 카이사 공 찍어놨어. 잭스 내가 마크 돼. 잭스 내가 마크 돼.
레오나 노플.
레오나 레오나. 천천히.
잭스 마크 계속 잘하고 있다. 성훈아. 둘이 돌아 둘이 돌아.
아.
잭스 계속 돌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이거 다 라인 쓰면서 top으로 하자.
끝내보자 끝내보자. 잭스 개피야. 잭스 개피. 아, 타워 쳐봐 이거.
터지면 나 터지면 끝나. 터지면 끝나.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나 정리되고.
나탱 나탱. 나 끝. 잘 막아줘 막아줘. 이거 좀 세다 그래.
아, 카이 잡았어.
잭스 봐도 될 듯? 나이스 왕서래.
아, 타워. 아, 제가 그냥 갈아버려.
나이스.
나 잡으면 안 되냐?
해.
봐줘. 이 사람 잡게 해줘.
너 질 것 같은데 근데?
너 지면 실망이야.
너 잘했다.
오케이. 이긴 거야 안 죽어서.
네, 자 난타전 끝에 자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와, 진짜 혈투였네요, 혈투.
와.
오.
근데 이 판은 한화생명 3포네요.
예, 그러네요.
<laughs> 트리플 포. 예.
아, 맞습니다. 아, 킹겐 역할 컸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예.
투포 투포의 원통.
3포입니다. 3포. 예.
예. 와, 그래서 이게 참.
아, 두 포의 원따 술통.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맨 마지막에서 역전.
아, 진짜.